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복소수 이제 두 번째 진도 나갈 건데, 어, 원래 사실 세 번, 네 번에 끊어서도 나갈 수 있는데 좀 압축해서 나가봤어. 우리가 복소수 나눗셈을 했었을 때 표현했던 우리 켤레 복소수라고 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 성질을 한번 알아볼까요? 켤레 복소수에 대한 성질. 굉장히 유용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 켤레 복소수라고 하는 게, 자, 우리가 제트 원이라고 하는 걸 a 플러스 bi, z, 제트 투라고 하는 것을 c 플러스 di라 그랬어. 그랬을 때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우리 z 켤레라고 하는 것은 a 플러스 bi의 전체 켤레. 그러면 표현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a 마이너스 bi다 이렇게 썼던 것까지는 기억이 난다. 그래서 우리 얘를 언제 이용을 했었냐면, 언제 이용했었냐면 방금 문제 풀었었던 거에도 막 이런 것 값을 계산을 해라. 분모의 실수와 결국에 분모의 켤레수를, 분모의 켤레수를 여기다가 곱해주는 거였지. 말만 안 했을 뿐이지 그냥 켤레수를 곱해준다 라는 그런 얘기였어. 그럼 이게 과연 어떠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그 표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 자, 여기 한번 봐봐. 제트 원 더하기 제트 원 켤레를 할 거야. 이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지 봐봐. 자, 우리가 제트 원이라고 하는 건 a 플러스 비아이고 제트 원 켤레는 a 마이너스 비아이라 그랬어. 써보면 a 플러스 bi 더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를 더했어. 그러면 부호가 다른 게 누구니? 허수 부분이지. 허수 부분이야. 허수가 날아가면서 뭐만 남냐면 이 a만 튀어나오겠다는 얘기야. 어, 어, 어. 그러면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원 켤레는 얘는 어떠한 의미 갖고 있는지 한번 봐봐. 똑같이 a 플러스 bi 빼기 a 마이너스 bi 이런 식으로 해줄 건데, 빼기니까 이번엔 a가 날아가지. bi 빼기 마이너스 비아이니까 이비아이 이렇게 됐어. 이게 뭐요? 그냥 한 거 아니에요? 잘 봐. 잘 봐. 어떤 의미가 갖고 있는지. 두 켤레수를 더하니까 이에이만 나왔어. 허수가 안 보이지? 켤레수를 더하면 항상 실수가 나온다. 항상. 켤레수를 더하면 항상 실수가 나와. 항상 실수. 어. 그럼 얘는요? 어, 선생님 이거는요? 이거는요? 어, 이거, 이거는 그럼 뭐 항상 순 허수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건 아니야. 왜 그럴까? 이거 왜 그럴까? 응? 복소수라고 해서 b가 반드시 있는 건 아니야. 내가 제트 원이라고 하는 거를 이라고 할 수도 있지.
그치? 그럼 제트 원 켤레는 얼마야? 이. 그러면 제트 원 빼기 제트 원 켤레는 뭐야? 영. 이거 순허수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그럼 얘는요? 얘는 무조건 실수야. 얘는 무조건 실수야. 그러니까 이런, 이러한 헷갈림을 너희가 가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지. 응? 우리는 실수를 가져야 돼. 왜? 실수를 해야지만 크기 비교도 가능하지, 바로 곱셈 공식 다이렉트도 가능하지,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해. 그러니까 실수가 나오는 거를 잘 기억을 해줘야 돼. 자, 그러면 더하는 건 실수가 나왔는데 뺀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럼 이번에는 곱해보는 거야. 제트 원 곱하기 제트 원 켤레. 사실 이게 우리가 분모 실수화 할 때 썼던 공식이야. 보게 되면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이거 이거 해주게 되면, 자, 어차피 이거 합차 공식처럼 되니까 a제곱 빼기 bi의 전체 제곱, 그럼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허수 i 보입니까? 허수 i가 보이잖아요. 아, 두 켤레수의 곱도 항상 뭐다? 실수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다. 어, 있겠다. 그런데 특징, 특징, 특징. A와 B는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실수야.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지. 영보다 큰 두 수를 제곱해서 더해놨어. 그러니 어떠한 특징도 갖고 있냐면은 얘는 그냥 실수가 아니, 아니고 영보다, 영보다 큰 뭐다? 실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자, 이거 예시 한번 들어볼게. 예시. 우리가 제트 원이라고 하는 걸 일 플러스 i라 그랬어. 그러면 제트 원 곱하기 제트 원 켤레 이거 해주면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잖아. 만약에 공식을 기억을 하고 있다면 계수들 제곱만 해주면 되겠지. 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든 그냥 플러스 일의 제곱이든 답이 얼마? 이. 음수 절대 안 나온다고. 이거 음수 나올 수 있어. 이건 음수 나올 수 있어. 근데 얘는 절대 음수 나오지 않아. 그러니까 나눗셈을 할 때 실수화를 얘를 이용을 하는 거야. 이해되지? 분모 음수 싫잖아. 양수 좋잖아. 이런 거 이용을 해주겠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어. 이런 얘기였고, 나눗셈은 그냥 나눗셈 하듯이 그냥, 그냥 쭉, 쭉 하면 돼. 그냥 여기 제트 원 나누기 제트 원 켤레 이거 해주면은 그냥 a 마이너스 비아이에 a 플러스 bi 이거 그냥 쭉 전개해가지고 풀면 돼. 이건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넘어갈게. 아, 이거 또 아무런 의미가 없어. 이건 의미가 없어. 자, 그래서 실수가 되는 거 두 가지. 켤레의 합, 두 켤레의 합. 본인과 본인의 켤레의 합은 실수다. 본인과 본인의 켤레의 곱도 실수다. 이 두 가지. 나와 내 켤레야. 나와 내 켤레의 합, 나와 내 켤레의 곱. 이게 실수란 얘기야. 뗐고, 뗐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마어마한 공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우리 예전에 이런 거 한 적 있었어. 음, 자기, 자기 자신으로 되돌아오는 거. 자, 제트 원 켤레에다가 내가 다시 켤레를 했어. 그럼 어떻게 될까? 어떤 거를 삼백육십 도 회전시켰어. 근데 한 바퀴 더 돌린다고 뭐 어떻게 되나? 혹은 백팔십 도 돌린 다음에 또 백팔십 도 돌렸어. 자기 자신이지. 제, 제자리 걸음이지. 앞으로 한 칸, 뒤로 한 칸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냥 제트 원 이렇게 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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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는 뭐 그냥 얘는 번호 한번 붙여볼게. 일 번, 이 번, 얘는 사칙 연산이었고. 자, 두 번째 거. 자, 이게 아주 어마어마한 건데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전체 켤레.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러한 특징 갖고 있어. 쪼개질 수 있어. 제트 원 켤레 더하기 제트 투 켤레. 어때? 신기하지 않아? 쪼갤 수가 있어. 쪼갤 수가. 이거를 우리가 문제에서도 이용을 할 수는 있겠는데 받아들일 때 이렇게 좀 받아들여야 돼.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라고 하는 것은 A 플러스 비아이의 각각의 켤레와 같다. 그러니까 사실 실수 부분은 켤레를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여기 A 마이너스 비아이 여기만 적용을 해주면 되는 거겠구나. 이런 식으로 알겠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응? 자, 자, 그러니까 요거, 요거 기억을 해줘. 실수에다가 켤레를 했어. 그럼 얘도 뭐야? 실수. 본래 있는 허수에다가 켤레를 했어. 그럼 뭐야? 마이너스 허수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판단을 이런 식으로 한다. 자, 제트 원에다가 켤레를 했는데 그냥 제트 원이랑 똑같아. 그럼 제트 원은 실수일까 복소수일까 순허수일까? 실수라는 얘기야. 왜? 같다 그랬잖아. 여기에 i가 끼어 있으면 부호가 바뀌었겠지. 근데 그냥 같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실수라는 얘기야. 그러면, 그러면 제트 투에는 켤레를 했더니 음수를 했을 때 제트 투와 같다라 그랬어. 그러면 제트 투의 정체는 뭐야? 순허수가 되겠다고. 순허수. 이해돼? 잘 봐. 잘 봐. 내가 제트 투를 삼 아이라 그랬어. 그러면 제트 투 켤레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 아이지. 얘랑 얘랑 음수배 차이가 날 거 아니야. 그치? 켤레를 붙였더니 음수배 차이가 났어. 마이너스를 달아야지만 같아졌어. 그럼 그 수는 뭐란 얘기야? 순허수라고. 그 얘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단순히 이렇게 A 플러스 비아이 섞여 있는 실수, 허수 섞여 있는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고, 실수로만 들어가 있는 것은 켤레를 해도 실수, 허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는 허수 부분이 음수니까 이렇게 제트 투의 정체 몰라. 실수가 있는지 허수가 있는지 몰라. 근데 음수배를 했더니 켤레수와 같아. 그러면 얘는 순허수가 되겠다고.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 얘기를 이렇게 복잡하게 풀어서 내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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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켤레는 굉장히 깊숙한 곳으로 침투를 한다. 깊숙한 곳으로 침투를 해. 이거 아주 좋은 녀석이야. 아주 좋은 녀석이야. 자, 봐봐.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어, 눈화장을 했어. 눈화장. 눈화장을 할 거야. 근데, 어우, 초보네? 초보네? 일자 눈썹이 딱 됐어. 일자 눈썹. 근데 켤레 복소수는 어떤 식이냐면, 어, 일자 눈썹이야? 내가 고쳐줄게 하고 이렇게 탁 끊어주는 거야. 이런 느낌이야. 알겠어? 니네가 이제 실수로 갈매기 눈썹이 됐어. 그러면 켤레수는 자동으로 가운데를 끊어준다고. 오케이? 자동으로 가운데 끊어준다고. 그런 녀석이야. 아주 중요한 녀석이다. 그거를 좀 진행을 해라. 이게 어디서든 다 성립해. 어디서든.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했잖아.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했어. 제트 원 제곱 플러스 제트 투 제곱의 전체 켤레 이렇게 했어. 그럼 얘 어떻게 될까? 이거 어떻게 될까? 제트 원 제곱의 켤레 더하기 제트 투 제곱의 켤레이면서 또 전체 켤레를 했는데 각각으로 끊어서 들어갔어. 또 더 안으로 침투도 가능하다. 더 안으로 제트 투 켤레의 제곱 이렇게까지도 가능하다. 오케이? 켤레. 그러니까 켤레라고 하는 건 굉장히 깊숙한 곳으로 침투를 해서 우리의 연산을 도와줄 수가 있다. 어. 근데 이게 연습이 안 되면 사실 도와주는 건지 괴롭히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돼. 어. 연습을 하면은 우리를 참 도와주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다. 알겠지? 연습해야 돼. 연습해야 돼 꼭. 어. 이게 이제 켤레 복소수에 대한 성질이었고, 추가적으로 어, 어. i의 주기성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 자, i의 주기성 너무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다시 하는 거야. 그 다음에 특징까지, 어, 특징까지 한번 알아봐 주도록 할게. 우리 허수 i라고 하는 거를 마이너스 일이라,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으니까 이거 양변 제곱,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던 거였고, 다시 i 세제곱은 i 제곱의 i다 라고 그랬으니까 어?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일 곱하기 i네요. 그러면? 그럼 결국에 이거 마이너스 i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결과만 외워줍시다. 마이너스 i가 되겠다. i 네제곱은 세제곱, 일제곱 혹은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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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이 편하다 그랬지? 요거 전체 제곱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일 이렇게 이렇게 똑같다. 그래서 자, 요거 보게 되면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 여기 있는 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을 그냥 그대로 i라고 하면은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 이게 계속 반복이 되겠다. 그래서 어떠한 표현을 할 거냐면은 네 개마다 반복이 되니까 사 엔 플러스 일은 항상 i가 되겠다. i 사 엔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i 사 엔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i가 되겠다. i 사 엔 플러스 영, 나머지가 영인 거는 항상 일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예시 든 거 i 이천이십 승은 사로 나눴을 때, 사로 나눴을 때 오, 공, 오, 꼬랑지가 없지. 그냥 그대로 되니까 어, 이거 그냥 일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겠다고. i 이천이십일은 i 네 제곱에 오백오 제곱 한 다음에 i를 하나 달라붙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일이니까 의미 없고 그냥, 그냥 i만 튀어나오겠다. 이렇게. 됩니까? 이거 이해를 해줘야 돼. 그런 다음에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 문제를 풀 때는 이게 중요해. i 더하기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이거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요거. 허수는 네 개마다 주기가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럼 기본적으로 네 개마다 주기가 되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 우리 여기에서 i제곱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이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였고 네제곱은 일이라 그랬지? 그럼 계산 한번 해볼게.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일. 어? 네 개마다 끊어서 뭐 된다? 영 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네 가지 수를 더해버리면 뭐가 되겠다? 영이 되겠다. 이렇게만 했더니 어, 선생님 제가 문제를 풀어보니까요 일 승부터 나오는 문제들이 없어요. 제곱부터 나오는 문제들은 있더라고요. 제곱, 세제곱, 네제곱, 다섯제곱 고민할 필요 없어. 얼마? 왜? 네 개씩 끊어. 네 개씩 무조건. 무조건 네 개씩 끊어. 무조건. 알겠어? 이게 포인트야. 이 말이 너무나도 하고 싶어. 이 말이. 나중에 되면은 일 제곱부터 이천, 이천 제곱까지 더해라 이랬어. 어. 그래서 선생님 때는 그, 지금, 지금은 이렇게 나오겠지. i 일 제곱 더하기 i 이 제곱 더하기 i 삼 제곱 i 사 제곱 더하기 쭉 해서 너희한테 i 이천, 어휴, 너무, 너무, 너무 미래로 갔어. 이천이십까지 하라 이러겠지. 어. 선생님 때는 요게 이제 좀 작았어. 그래서 하기 쉬웠는데 점점 어려워지지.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씩 늘어나가는 거야. 필요 없어. 그냥 네 개씩 끊어서 영 만들어주면 돼. 알겠지? 얘도 네 개씩 끊으면 몇 개 있겠어. 네 개씩 주기가 이게, 이게 몇 개 있겠어. 오백오 개 있겠지. 그럼 결국에 이거 답은 영이야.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추, 중간에 이제 중간에 픽 i 이천이십일 그럼 얘만 딱 살아남으니까 아, 어디 있어? 답이 i네. 이런 식으로 표현돼 되겠다. 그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요게 주기성이었고 마지막. 자, 이번에 마지막 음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냥 받아들이고 싶은 사람은 받아들여도 상관이 없다. 선생님이 하는 거 한번 보기만 해도 돼. 음, 자, 어떠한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했더니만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었대. 그러면 이럴 때, 이거일 때, 이거일 때, 요거일 때 A와 B의 부호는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하면 둘 다 음수야. 웹니까 선생님? 자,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이거 해주면 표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어? 루트 이 아이 곱하기 루트 삼 i네?
I, I, I 제곱은 얼마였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삼, 육이네. 앞에 마이너스가 뽑혔지? 자, 원래 있던 루트의 앞에 봐봐. 보여? 깔끔하지? 그냥 깔끔한데 연산을 하니까 마이너스가 보였어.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수가 다 뭐라는 얘기야? 음수라는 얘기야. 오케이. I 제곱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이 발생한다. 이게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거꾸로도 돼. A, B가 둘 다 음수라고 그랬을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이다. 이거 말 된다. 오케이. 왼쪽에서 오른쪽도 되고 오른쪽에서 왼쪽도 가능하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번에 뭐 할 거냐면은 곱하기 했으니까 누구 안 하면 B죠. 나누기 안 하면 B잖아. 루트 A 나누기 루트 B를 했더니만 형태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가 됐다. 요거 일 대, 요거 일 대, 요거 일 대 A와 B의 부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거. 둘 다 음수라고 하고 싶잖아. 둘 다 음수라고 하고 싶잖아. B만 음수야. 예? 왜요? 왜요? 어? 둘 다 음수일 때 봐봐 어떻게 되는지. 방금 문제에 풀었듯이 요거 i가 달릴 거니까 루트 이 아이, 여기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안 보이잖아. 둘 다 음수일 때. 어, 그럼 선생님, 선생님이 말한, 선생님이 말했던 여기는 요 분모만 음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루트 삼 아이분의 루트 이인데 얘는 무슨 작업을 거쳐줘야 돼? 세 글자로 실수화 거쳐줘야 되겠지. 곱하기 i, i 이렇게 딱 곱해주게 되니까 분모는 i 제곱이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에 루트 이 아이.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아서 전체 삼분의 이 아이라고 쓸 수가 있겠니? 있지. 앞에 마이너스가 뽑혔지? 뽑혔지? 어디만 음수야? 분모만 음수야. 분모만. 그러니까 조건이 이렇게 되는 거야. 표현하겠어? 이런 식인데, 자, 특징이 하나 더 있다. 특징. 선생님이 지금 쓰다 말았는데, 항상 등호가 들어갈 때는 우리가 어떠한 값으로 같다도 중요하지만 영으로 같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줘야 돼. 영으로 같을 수도 있다. 어, 무슨 얘기죠? 삑, 삑, 삑. <laughs> 선생님, 왜, 왜 여기에는 안 해요? 왜 여기에는 안 해요? 어. 자, 요거 잘 기억해봐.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는, 경우는 다루지 않는다. 어, 다루지 않는다. 조급해하지 마. 그 다음 학년에 배울 거야. 그러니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는 하지 않는다. 그냥 없다고 쓰라고 생각을 해도 돼. 분모가 영이 되는 건 있을 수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 나머지가 영이 되는 경우는 가능하다. 이거 분자만 영 돼도 좌변 영, 우변 영이잖아. 이래서 가능하겠다. 오케이. 문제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문제 보면서 하도록 하고 일단 개념은 여기까지 할게. 표현요, 표현 완료.